후보님, 그러면은 후보님이 모르는 사이에 고발이 이루어졌을 가능성도 전혀 없다라는 말씀이시죠?
아니, 제가 그랬잖아요. 고발을 할 필요가 없는 사안입니다. 어? 그거 해서 뭐 하게요? 어?
전재수 의원께서 내용을 좀 정리해 주시죠.
그러니까 그 뉴스 버스라는 곳에서 아주 큰 특종을 했죠. 그 내용이 이제 작년 4월 3일 날 손준성 검사 당시 이제 대검의 수사정보 기획관입니다. 사법연수원 동기인 그때 당시 국민의힘 국회의원 후보였던 김웅, 지금은 이제 국회의원이죠. 이분에게 말하자면 윤석열 총장과 그다음에 그 측근인 한동훈 검사장, 그리고 윤석열 총장의 부인인 김건희 씨를 피해자로 적시를 해서 국민의힘에다가 고발을 해달라. 그러면은 우리가 수사를 하겠다. 말하자면 청부 수사를 이제 기획을 하고 판결문까지 같이 이제 첨부를 해서 김웅 의원에게 이제 전달했다는 의혹입니다. 이것은 수사를 통해서 이제 밝혀져야 되겠지만 여러 가지 정황상 이게 사실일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 그리고 윤석열 후보가 나오셔가지고 고발 사주, 그래서 사주가 무슨 회사의 주인인 줄 알았다, 이런 이제 말씀을 하시던데,
고발 사주 이렇게 봐서 무슨 회사 사주 얘기를 하는 줄 알았는데, 그러면 고발 사주를 했으면 고발이 왜 안 됐습니까? 그러고 있으면은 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윤석열 후보가 그렇게 헷갈려 하시니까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고발 사주가 아니고 청부 고발이다, 이제 이렇게 좀 표현을 하는 게 윤석열 후보를 위해서도 헷갈리지 않게 청부 수사다. 저는 이렇게 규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손준성 검사가 이런 자료를 김웅 의원에게 전달했느냐라고 물으니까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해요. 검찰에서는 김웅 의원에게 그런 자료를 전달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자료를 만든 적도 없다.